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 일 목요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 광야까지라. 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염해의 끝 곧 남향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랍빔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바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갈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러 애굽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염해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벳 호글라로 올라가서 벳 아라바 북쪽을 지나 르우벤 자손 보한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드빌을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 강 남쪽에 있는 아둠밈 비탈 맞은편 길갈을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로겔에 이르며 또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예루살렘 남쪽의 어깨에 이르며 또 힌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곳은 르바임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 이 산 꼭대기에서부터 넵도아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산 성읍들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 기럇 여아림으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산에 이르러 여아림산 곧 그살론 곁 북쪽에 이르고 또 벳세메스로 내려가서 딤나를 지나고 또 에그론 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시끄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 산을 지나고 얍느엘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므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할렐루야! 오늘도 새로운 하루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여호수아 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은 요단 서편 가나안 땅의 분배에 관한 말씀인데요. 그 첫 번째로 유다 지파의 땅 분배에 관한 말씀입니다. 또 이어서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요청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했던 말씀 기억하시죠? 이 헤브론 산지를 얻게 되어지는 이 부분이 또 오늘 이 후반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기업을 받게 되어지고 또 그 기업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뜻을 펼쳐내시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 나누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본문의 시작 일 절입니다. 또 유다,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 라고, 자, 이 유다 지파가 땅의 분배를 어떻게 받았고 또 그 경계가 어떻게 되어지는지를 오늘 본문의 시작을 이렇게 알려주는데요. 자, 일 절을 더 자세히 보면은 이 부분입니다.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의 이제 이 지파 땅 분배도 보면은 가족대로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이 무슨 뜻이냐? 여러분, 이 유다 지파가 맨 처음 요단 서편, 요단강 서편에 이 가나안 땅을 분배받은 이유는 유다 지파가 그 당시에 가장 많은 수, 가족대로라는 것은 그 지파의 수가 제일 많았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어, 이 싸움에서, 전쟁에서 많은 군사를 보냈고 또 그만큼 이 유다 자손이 이 땅을 받을 만한 그런 첫 번째 지파로 소개를, 소개가 되어지는 것이죠.
자, 그래서 가족대로라고 말을 하고요. 이어서 제비 뽑은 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도 말했지만은 이 제비를 뽑는 방식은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나아가서 싸웠지만은 이 땅의 분배가 아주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전쟁도 중요하지만은 전쟁 이후에, 승리 이후에 땅을 분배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 지파별로 싸움이 일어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비를 뽑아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이 제비를 뽑아 그 지파에게 어느 땅을 주시든지 간에 이 지파들은 순종해야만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유다 지파가 이 남쪽으로는 이 경계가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다라고 이 경계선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지도를 보시면은 이 신광야는 이 시내산 그 이제 출애굽에 있는 그 신광야가 아니죠. 이 밑으로 이제 어, 시므온 지파가 그 밑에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되어지는데요. 이 밑에 부분을, 남쪽 부분을 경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요, 이 남쪽 경계로부터 해서 예, 쭉 말씀이 동쪽으로 또 북쪽으로 서쪽으로 그 경계가 어떠한지 유다 지파의 땅을 아주 다른 지파에 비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염해의 끝, 곧 남향한 해만에서부터. 이 염해는 오늘날 사해로 많이 불려지고 있습니다. 이 위에가, 맨 위에가 이제 갈릴리 호수가 있다면 그 밑으로 이제 요단강이 흘러내려오고 이 사해, 즉 염해가, 이 소금이 정말 많이 있는 이 염해, 성경에서는 염해라고 불리우는데요. 이 염해를 경, 끝으로요, 남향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랍빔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 바네의 남쪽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 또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갈가에 이르고라고 이 남쪽 경계를 말해줍니다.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은 서쪽 경계는 이라고 말합니다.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죠. 여러분, 약속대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유다 지파는 그들이 어, 이제 지도를 보시면은 예루살렘이나 아주 이제 어, 중요한 부분에 위치해서 이 유다 지파가 이 땅을 분배를 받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은 많은 기업을 받고 더 큰 기업을 받고 어떤 우리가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아, 하나님, 왜 저 사람에게는 저런 많은 기업을 주십니까? 왜 저는 이렇게 조그만 어, 기업을 주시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만한 이유로, 그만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기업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받은 기업을 가지고 마치 달란트를 이렇게 주인이 주신 것처럼 주신 달란트에, 주신 기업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그 기업을 어떻게 사용할지를 우리는 어, 고민하고 또 어, 그 달란트를 잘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받은 기업을, 받은 달란트를, 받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것을 감사하고 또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어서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다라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 갈렙에게 주어진 땅이 어디라고요? 헤브, 헤브론입니다. 자, 보시면은 십사 절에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라고 말하죠. 그리고 나서 드빌 주민을 칩니다. 이때 이 갈렙의 아우죠. 이제 조카인데요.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이 드벨을 점령, 드빌을 점령해서 이 갈렙의 딸인 악사를 어, 보내죠. 그래서 그 땅을 취한 자에게 자기 딸을 주겠다라고 했을 때 악사는 이제 아버지 갈렙에게로부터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인데요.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라고 이제 악사를 옷니엘에게 보내면서 이 땅을 또한 기업으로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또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을 주시지만 그 땅이 그냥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믿음으로 갈렙이 헤브론 산지를 내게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요구했던 것처럼, 또한 오늘 이 본문 마지막에서 악사는 이 헤브론 땅과 또 드빌 땅 중에서 이 윗샘과 아랫샘을, 아랫샘을 요구해서 받은 것처럼 전쟁을 하고 또 수고하여서 우리가 애쓰고 힘써서 취하여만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업, 약속의 기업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서 또한 기도하며 전쟁, 마치 영적 전쟁을 함으로 인하여서 받을 수 있고 또 그것을 감사하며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